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잡아 해적입니다.
혜정이에요.
자, 오늘은 해적이 하늘바다 낚시터 자, 사십일 번 어, 방갈로에 입실을 했습니다. 아, 오늘 모처럼 만에 아주 평화롭습니다. 어? 모처럼 만에. 자, 카메라를 켜기 전에 어, 방송 준비를 하면서 벌써 세 마리를 잡아놨다는 말이에요.
이 점성어가 이만해요.
점성어가 사이즈가 한, 한 칠, 팔 킬로그램 나올 것 같아요. 빵이 최고가 이런 일이.
빵이 이래가지고 이래.
아, 다행히 아깝게도 영상으로는 남기지 못했지만 쇼츠 영상으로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자, 오늘 어, 하늘바다 낚시터 어, 사십일 번 방갈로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짜릿한 손맛과 또 즐거운 어, 찌맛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가보시죠.
고고고고고고고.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자, 오늘 어, 해적의 채비는 자, 시마노 라이암 일 점 이오대의 라팔라 오쿠마 어, 세이마르 에이치디 삼천 번 릴에 삼 호 원줄, 삼 호 목줄, 오 호 바늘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 목줄은 라팔라 어, 서픽스의 어, 라피노바 목줄 삼 호를 사용을 했습니다. 다 다른 한 대는 천류 캐츠 어, 사육공 엠에이치 로드에 삼천 번 릴, 삼 호 원줄, 삼 호 목줄, 라피노바 삼 호 목줄, 그리고 오 호 바늘 구멍치 영 점 팔오 어, 이렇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막대침도 영 점 팔오 어, 통영치를 사용하고 있고요. 수심은 한 대는 사 점 오, 어, 그리고 오 미터 이렇게 사용을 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 일 인실 해갖고 저쪽으로 나오는, 저쪽, 저쪽 일 인실 잘 나오고, 가방 옆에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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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아빠 입질.
여러분 고패질 하는데 물고, 자, 히트. 아, 고패질 하는데 히트. 와, 홍돔.
어, 너, 아빠 거기 아빠 딱 맞췄어.
이야,
맞췄어. 아빠 어떻게 알았대? 어?
이야,
여기, 여기 지금 여기 와 있네, 애들이.
오, 이야, 홍돔 여러분. <laughs> 홍돔 떴어?
야, 어, 떴지. 아빠, 근데.
자, <laughs> 여러분, 어, 앞에 어, 배수구인지 어, 물 들어오는 포인트인지 어, 그 부분에 왠지 어, 홍돔들이 들어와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캐스팅을 거기다가 해봤어요. 자, 그랬더니 바로 홍돔이 물어줍니다. 자, 히트! 홍돔! 자, 다시 그 배수구인지 물 들어오는 곳인지 거기 한번 어, 공략해볼게요. <laughs> 오늘 해적의 미끼는 토탈피싱표 지렁이, 그리고 냉동새우, 그리고 쌀새우입니다.
그리고 산새우입니다.
자, 이제 오전 첫 방류가 어, 이제 이루어지려고 합니다. 오전 첫 방류하고 또 진짜 어, 지금 촬영은 하지 못했지만 어, 또 뜨거운 손맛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기대가 됩니다. <laughs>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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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입질. 자, 뒷줄 잡아볼게요. 또 배수구. 끌고 가진 않는데, 이거 그냥, 어, 뱉네. 다시. 어, 다시 뱉네, 여러분. 채볼까요? 어우, 으.
니네 그 꼼짝하겠어? 내가 지금 전차를 몰고 와서 니놈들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 역장놈의 새끼들!
자, 여러분, 하늘바다 낚시터는, 어, 전석 방갈로죠. 전석 방갈로에, 어, 그리고, 어, 개인 방갈로, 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어, 개인 방갈로도, 어, 비치가 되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늘바다 낚시터는 모두 다 아시다시피, 어, 많은 방류량, 어, 그리고 깨끗한, 어, 수질을 자랑하는 낚시터 중 한 곳이죠. 아, 오늘 좀 기대가 큽니다. <laughs> 아, 걸렸네, 씨. 입질? 입질, 입질.
어, 입질이다, 입질이다, 입질이다.
입질? 뒷줄 잡아볼까요? 세울 수도 있어.
안 들어가는데?
아, 바닥 잡은 거야?
새우 같아. 고기는 아닌 것 같아.
고기 아니야. 바닥 잡았어. 오, 고기야, 고기. 자, 히트. 해적님, 해적님.
아니, 아니, 싫어, 싫어.
아니, 왜?
송돔이니까 싫어.
아니야, 참돔이야.
아니야, 됐어. 아무튼.
홍돔이네? <laughs> 자, 여러분, 이번에도 홍돔. 아, 야, 이 파이프라인만 하루 종일 공략해도 손맛을 보겠어요, 여러분.
아니, 그놈이잖아, 씨. 왜냐면 얘가 저기 할까봐, 감을까봐 나, 어, 감을까봐 난 못하겠더라고.
안 가뭐, 요 앞에서 나오는 거는. 자, 여러분. <laughs> 자, 또 이번에, 어, 배수구에서 자, 홍돔 한 마리 꺼집어냈습니다. 아우, 이거 하루 종일 요렇게 하면 또 나름 손맛 볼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샤.
아빠,
와, 여러분, 자, 오전 방류를 했어요. 사고도 한 삼십 분 정도 지났는데, 어, 확실히 최근, 어, 이 수온이 급격하게 내려지, 내려가는 요 시즌에, 턴오버 시즌에, 와, 방류빨 손맛 보기는 참 힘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음, 일 인실, 요즘 하늘바다 낚시터는 일 인실 방갈로들, 개인 방갈로들이 핫하잖아요. 개인 방갈로에서 그래도 손맛을, 어, 두루두루 보고 계시네요. 아, 부럽습니다. 아, 개인 방갈로 들어갈 걸 그랬나? <laughs>
가만, 장 무슨 지가 아빠, 무슨.
입질? 입질?
헌.
입질! 여러분, 잡어!
아씨.
잡어?
어디 갔어, 씨.
잡어네. 아, 내가 맞춰놨었어, 마지막에.
아.
잡어야 잡어.
자본지 어떻게 알아?
찌는 들어가는데 찌탑이 보이는디. 아이, 잡어.
아이씨.
아니, 무슨, 여러분, 망둥이들이, 와, 찌를 한 번에 가져가요, 진짜. 환장하겠네.
아저씨 이래.
각기 춤춰?
<laughs> 아, 이거 있잖아, 로봇.
그러니까, 각기 춤춰? 좀비야? <laughs>
지니, 지니였어요. 오. <laughs> 에이아이.
지랄하고 자빠졌네.
와, 여러분, 어, 이제는 좀 낮 시간을 지나서 많이 소강 상태일 시간이에요. 소강 상태일 시간인데, 와, 확실히 요즘 날씨에, 어, 어, 녀석들 입을 잘 안 벌려주네요. 어, 해적이 나름 그래도 좋은 포인트에 들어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와, 입을 잘 안 열어주네요. 그래도 남은 시간이 아직 쭉 길입니다. 어, 지금 수심을 일 점 오부터 육 미터까지, 어, 계속 그렇게 변화를 줘보고 있습니다. 미끼도 지세부터 산새우, 타이거새우 다 써보고 있는데, 아, 입을 안 열어, 입을. <laughs> 자, 남은 시간 그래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헐.
여러분, <laughs> 세 마리 꼈습니다. 세 마리. 자, 지금 화면이 입질이다!
어.
입질이다! 입질! 입질!
아, 내가 잘 받아놨지.
자, 여러분, 입질! 자,
확실해요?
자, 뒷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니야.
아까 여러분 지렁이 세 마리 낀 거 보여드렸죠? 자, 찌가 순식간에 들어갔어요. 뒷줄 한번 잡아볼게요.
근데 고기가 아닐 수도 있지.
고기 같아요.
어, 어떻게 틀려?
아니? <laughs> 일단 고기였으면 좋겠다는 희망이에요, 여러분. 자, 고기예요. 회장님, 회장님 채세요. 회장님 채세요.
어, 나 아까 나 저거 가...
아, 빨리 채세요. 자, 히트. 아, 오랜만에 아주 히트입니다, 여러분. 자, 지렁이 세 마리. <laughs> 아까 낀 거 보셨죠?
어, 이거 뭐지?
와, 오랜만에 아주 그냥.
어, 홍돔 같은데요?
<laughs> 야, 홍돔 같아요?
네.
와,
아니네, 이거 뭐지? 아, 돗돔이네.
동갈도돔입니다, 여러분. 동갈도돔. 이쪽으로 와야 화면에 나오죠, 좀.
아, 진짜 오랜만에 먹는.
오, 조그마한 녀석이 욕심을 많이 부렸어요.
동갈 돗돔, 동갈.
자, 동갈 돗돔 오랜만에 한 수 나왔습니다. <laughs>
좋단다.
이번에도 지렁이 세 마리 끼고 캐스팅 해볼게요. <laughs>
아까 동갈돗돔 나왔던 데가 어디야? 얘를 동갈돗돔 나온 데도 한번 넣어보지. 얘 말이야, 얘.
거기서도 나왔어.
어제 이쪽은 좀 조용한 것 같아서.
다시 캐스팅.
야, 물었, 물었, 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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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입질, 입질.
산새우냐? 여러분? 산새우인가?
모르지.
지금 또 앞에 구멍치기를 한번 해보고 있거든요. 자, 아니다.
산새우인가 보다. 산새우인가 봐.
어, 산새우인가?
이거 고기 같은데? 아닌가?
똥줄인가? 어, 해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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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해적아, 채.
똥줄일 수도 있.
자, 히트. 나와?
어.
또 똥줄이라고? 원줄 끌고 갔는데? 안 나오잖아, 안 나오잖아.
어, 똥줄이야.
와, 고기 달려있었어. 와, 미치겠다.
아, 똥줄에 걸렸나 봐.
와,
그렇게 되면 어떡해? 고기는 없어?
고기 빠지지, 바로. 와, <laughs> 여러분. <laughs> 어, 오후 방류하고도, 어, 여전히, 어, 일, 이 번 가두리, 어, 주변에서만 고기가 지금 현재 나오는 상황이에요. 일, 이 번 가두리는 참돔을 방류한 것 같고요. 어, 삼, 사 번 가두리는 우럭하고 홍돔, 음, 위주로 방류가 됐습니다. 어, 오후에도 역시나 개인 방갈로에서 일, 이 번 가두리 쪽 공략하시는 분, 그리고 어로톱 공략하시는 분들이, 어, 짜릿한, 어, 손맛을 보고 계시네요. 해적 오후 방류하고 한 마리밖에 못 잡았어요. 으아.
왜 이러는 걸까요?
자, 그래도 남은 시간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 요즘, 음, 특정 포인트를 빼고는, 어, 조금 힘든, 어, 시기니까, 어, 그래도 열심히 해볼게요, 여러분. <laughs>
응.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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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그러네.
자, 입질.
아, 그것도 이거 잡았더니만.
아, 어쩔 수 없어. 자, 뒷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거는 입질이 맞아요.
맞아요?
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신중하게 원줄 한번, 어, 견제해 보겠습니다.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오늘은, 어, 잡어 입질이 너무, 너무 세서, 오, 자, 이거는 입질이에요, 여러분.
너무 세가지고.
자, 후킹 하겠습니다. 자, 이, 어, 어, 뭐야.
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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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로드가 튕겨갖고, 야, 야, 글로 가면 안 된다, 글로 가면 안 된다. 야, 로드가 텐션 때문에 튕겨갖고, 어우, 오, 순간 빠질 뻔했습니다, 고기가.
오.
자, 오, 동갈.
뭐 같아? 우럭인가?
<laughs> 야, 여기는 동갈만 나와, 왜? <laughs> 여러분.
동갈도 괜찮아.
나는 참돔이나 홍돔이 잡고 싶다고요.
아니야, 동갈도 괜찮아. 나온 대로 잡. 따지는 거는 세상에 네 얼굴만 따지면 돼.
네?
어. 네 얼굴 너무 못생겨서 그거 따져야 돼.
자, 지금, 어, 구멍찌는 조금 오른쪽에 캐스팅을 해놨는데, 야, 동갈도 떠니 또 한 마리 물어주네요. 어우, 자, 히트. 야, 그래도 방류하니까 한 마리씩 나와주니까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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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이다, 입질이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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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빨리, 빨리 채! 지금 원투 끌고 가잖아. 자, 버저비터인가요, 여러분? 와.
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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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와. 왜?
고기, 미, 점성어, 점성어.
점성어라고? 어, 한번 보세요. 천천히 보세요.
아니, 아니.
천천히 보세요. 무조건 감지 말고 그냥 천천히 보세요. 점성어래요. <laughs> 오, 버팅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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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팅겨.
어, 아빠 점성어.
어, 기다려. <laughs> 버팅겨, 버팅겨.
아빠 안 할래, 안 할래.
아니야, 해. <laughs> 점성어래요.
아닌가?
뭐요?
아닌가?
응?
아닌가? <laughs> 그냥 오는데?
<laughs> 그냥 온다고?
어, 뭐지? 거기 와 있는데?
이제 뒤로 가야 돼, 이제 뒤로 가야 돼.
아빠 뭐지? 어, 뭐지?
힘 좀 쓰는데? 그래도? 홍돔? 어, 우럭이다.
어?
야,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능성어, 능성어.
능성어라고?
<laughs> 여러분, 버저비터의 능성어가. 야, 사이즈가.
어머, 나 능성어.
와, 야,
나 능성어 잡았어, 능성어 잡았어.
와, 여러분. 버저비터에, 야.
이야.
여러분, 버저비터 바로 이 맛 아닙니까? <laughs> 이 맛. 여러분, 야, 목줄 삼 호, 원줄 삼 호, 야,
해정이 다잡아, 해정.
능성합니다.
웬일이야.
우와. 자, 오늘의 조과입니다. 능선생터, 자, 동갈도돔, 홍돔, 점순이까지, 점탱이까지 즐겁습니다.
점순이.
자, 여러분, 아, 오늘 또 마무리가 훈훈해서 너무 기분이 좋게 끝납니다. 비록 많은 손맛은 보지 못했지만 그래도 버저비터로, 야, 사이즈 좋은 능성어 아주 끝내줬습니다, 여러분.
능성어. 예. 누가 잡았지?
자, 다잡아 해정이 잡았죠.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자, 여러분, 오늘 해적, 어, 하늘바다 낚시터 사십일 번 방갈로에서 어, 전망 어, 십오 미터 부근 그리고 이십 미터 부근 요 사이를 어, 공략을 해봤습니다. 그나마 조금 음, 수심에서 잘 나왔던 수심이 사 점 오 미터예요. 사 점 오 미터. 사 점 오 미터에서 잘 나왔고, 음, 그리고 오늘 제일 잘 나왔던 포인트는 개인 방갈로 가두리 구역들, 그리고 개인 방갈로에서 얼어 턱 부분 공략하시는 분들이 진짜 아주 많은 손맛을 보셨습니다.
맞아요.
어, 그럼요.
열 수 이상 하셨을 것 같아요, 그죠?
어, 해적, 어, 또 오랜만에 하늘바다 낚시터에 와서, 하늘바다 낚시터 와서 라이브를 하면 계속 방폭이 생겨서 일부러 편집본으로 한번 해봅니다. 아, 자, 오늘 너무 또 즐겁게 하늘바다 낚시터에서 즐거운 손맛, 어, 짜릿한 찌맛 보고 갑니다. 자, 여러분들께 많은 찌맛은 못 보여드려서 아쉽지만 오늘도 해적과 해정은 즐겁게 놀다 갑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짜릿한 손맛과 그리고 대리 손맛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녕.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집에 가자. 하늘은 우리 향해 열려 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능성어 있어.